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왠지 모르게 친해지고 싶고 나도 모르게 함께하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있어. 우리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사람. 아름다운 향내가 온몸에서 자연스럽게 흩날리는 사람. 단 몇 초 만에 우리의 마음을 송두리째 빼앗아 버리는 그런 사람. 그들은 바로 강인함과 따뜻함을 함께 지닌 사람들이라고 해. 단단한 의지로 자신이 생각한 것을 성취해내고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할 때 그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큰 산처럼 드높고 정신력이 강인한 사람. 말 한마디로 찢겨진 누군가의 가슴을 매만져주고 눈물 흘리며 뒷걸음질 치는 이의 손을 절대 놓지 않는 추운 겨울날의 태양처럼 마음이 따뜻한 그런 사람. 마틴 루터킹은 이런 말을 했어. 사랑 없는 힘은 무모하고 폭력적이며 힘없는 사랑은 감상적이고 활기가 없다. 강인한 사람, 따뜻한 사람, 진실한 사람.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은 이것을 함께 지닌 사람인 것 같아. 강인함, 따뜻함, 그리고 진실함. 세상을 감동시키는 사람은 바로 이것을 함께 지닌 사람인 것 같아.